안녕하세요. 히드라우스의 천성민 팀장입니다. 반갑습니다. 오늘 제가 소개해드릴 아파트는 5년차 된 임대에서 분양으로 전환하는 즉시 입주 가능한 아파트로 25평형 분양가 1억 7천만원, 7년 전 분양가 그대로 분양 중에 있는 아파트입니다. 해당 아파트는 분양가도 정말 저렴한데 분양받는 분들에게 입주 축하금으로 200만원 현금을 지원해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해당 아파트는 계약 즉시 임대 수익을 볼수 있는 아파트인데요. 현재 보증금 1000만원에 월 70만원으로 임대가 맞춰져 있는 세대도 있어 투자처를 찾는 분들이라면 세입자가 맞춰져 있는 세대를 선택하셔서 12%가 넘는 수익을 바로 받을 수 있는 아파트입니다. 이렇게 입주 축하금 지원과 높은 투자 수익률까지 나오고 있는 바로 입주 가능한 미분양 아파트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해당 아파트는 비규제 지역의 입지로 대출에 대한 규제도 없고 더불어 실거주 의무까지 없는 아파트입니다. 그리고 이 아파트가 위치한 지역이 당진시와 접하고 있는 지역으로 차량 20분 거리에 다수의 대기업이 있는 1,500만 평 규모의 대규모 산업단지가 위치하고 있기 때문에 실거주라면 직주 근접의 편리함과 투자라면 이런 대규모의 산업단지를 임대 배우 수요로 두게 되는 겁니다. 그리고 서해안 고속도로와 연결되는 당진 대상강 고속도로가 2025년 개통 예정으로 향후 개통 후에는 타 지역 이동까지도 수월해질 것으로 보입니다. 또한 해당 아파트가 위치한 대산읍은 택지로 개발된 지역이다 보니 주변에 초등학교부터 중학교, 고등학교, 그리고 서산시립도서관까지 모두 도보권에 있으며 버스터미널, 은행, 대형 하나로마트 등 모든 생활편의시설들은 걸어서 이용이 가능한 환경입니다. 그럼 해당 현장 간단히 알아보고 내부 영상으로 이어가겠습니다. 아파트의 위치는 충청남도 서산시 대산읍에 위치하고 있고요. 전체 9개동 780세대 지하 2층부터 지상 25층 규모로 단지 내 지상에는 산책로와 어린이 놀이터 등이 갖춰져 있고요. 실내 골프 연습장과 피트니스 센터, 그리고 북카페가 있는 입주민 편의시설도 갖춰져 있습니다. 좀더 자세한 내용은 영상 아래 더보기를 참고하시면 되겠고요. 방문 예약을 희망하시면 상단에 전화번호로 연락주세요. 자, 그럼 내부 영상으로 바로 이어가겠습니다. 끝까지 시청 부탁드립니다. Be alright. Walking down the sidewalk as we took a ride off a riverside drive. Wasn't something you said. You were so carefree. With all that's on my mind, you to find a way to get to me. I need a little sunshine. Oh, it's been a hard year. To say, asked if I was okay. I started to smile, couldn't help myself. Said it's been a while since I felt this. Been a hard year. Had a lot of dark nights, and we're still waiting on some daylight. I need a little sunshine. Be alright. Walking down the sidewalk as we took a ride off a riverside drive. Wasn't something you said. You were so carefree. With all that's on my mind, used to find a way to get to. Some daylight to reappear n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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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ah. smoke to clean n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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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ah. I need a little sunshine Coming staring at you, I was lost in the days, waiting at the crosswalk, nothing to say, asked if I was okay I started to smile, couldn't help myself said it's been a while since i felt this kind of peace inside